다음 표는 제곱근표 일부이다. 이 표를 이용하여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구할 땐 근호 안에 있는 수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수를 풀 때 어떻게 하냐면 100의 거듭제곱으로 우리가 표현합니다. 100의 거듭제곱, 즉 10제곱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야 근호를 풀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232라는 것은 100 단위로 표현하면 여기에 찍힌다. 2.32 곱하기 10의 제곱이 되고 루트 2.32 곱하기 10이 되어서 1.523 곱하기 10 따라서 15.23이 됩니다. 자, 요거는 100 단위로 꺼내는 여기 하든지 여기 하든지, 그래서 루트 24.1에 100의 제곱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100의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제곱. 그래서 분모로 내려가니까 100제곱분의 24.1이다. 그래서 100분의 24.1이면 4.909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소수점이 하나, 둘 이렇게 오면 0.04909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다. 할 수 있겠죠?
싫어, 얘네들.
화이팅! 질문 좋습니다. 많이 많이 하시고 모르는 문제 물어보세요.